동 트면 배 타고 따라가.
대한민국 연예계에 또 하나의 특별한 순간이 찾아온다. 트롯 공주 김다현이 MBC의 대표 리얼리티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 출연을 공식 확정한 것이다. 이번 출연은 김다현이 데뷔 이후 처음으로
반지하 살 줄 알았는데.
자신의 개인적인 일상을 방송을 통해 공개하는 자리로 화려한 무대 위 모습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김다현을 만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될 전망이다. 방송 전 공개된 일부 정보만으로도 제작진과 시청자 모두를 놀라게 하고 있다.
진짜 잘한다.
톱스타라는 수식어 뒤에 숨겨진 김다현의 실제 삶은 예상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고 그 속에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단단하게 쌓아온 성장과 마음가짐이 담겨 있었다. 김다현, 아이돌의 삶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다. 아직
도배가 돼 있는데?
근데 되게
어린 나이임에도 김다현은 트롯 신세대 대표주자로 자리매김하며 수많은 무대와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다. 자연스럽게 많은 이들은 그녀의 일상 역시 화려하고 풍족할 것이라 생각해왔다. 그러나 나 혼자 산다를 통해 공개될 김다현의 모습은 이러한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집는다. 고급 아파트나 럭셔리한 공간이 아닌 소박하고 아늑한 자취방에서 홀로 생활하는 모습은 톱스타라는 단어와 쉽게 연결되지 않는다. 무대 위에서는
성당이 많이
빛이 알로 딱 들어오면
반짝이는 조명 속에서 노래하지만 무대 아래의 김다현은 검소하고 담담한 삶을 선택하고 있었다. 명성과 성공이 삶의 태도를 바꾸지 않았다는 점에서 그녀는 이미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제작진을 놀라게 한 반전 자취방의 실체. 제작진에 따르면 김다현의 자취방은 반전이라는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리는 공간이다. 화려함 대신 단정함이, 과함 대신 절제가 느껴지는 공간은 보는 이들을 잠시 말문이 막히게 만든다. 특히 눈길을 끈 것은 텅 비어있는 냉장고였다. 비싼 식재료나 가득 찬 반찬 대신 냉장고 안에는 최소한의 물건만 놓여 있었다. 때로는 거의 비어있는 상태에 가까웠고 이 모습은 제작진으로 하여금 정말 톱스타의 집이 맞느냐는 말을 자연스럽게 내뱉게 했다. 집 안 곳곳에는 불필요한 물건이 없었고 모든 것은 실용적으로 정리되어 있었다. 김다현의 생활 방식은 보여주기 위한 삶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집중한 삶이라는 점을 고스란히 드러냈다. 눈물 젖은 빵이 전하는 진짜 이야기.
이번 방송에서 가장 깊은 여운을 남길 장면으로 꼽히는 것은 김다현이 간단한 빵 한 조각으로 식사를 하는 모습이다. 이 장면은 단순한 일상 기록을 넘어 그녀가 걸어온 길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그 빵은 김다현이 처음 꿈을 품고 무대에 서기 시작했던 시절을 떠올리게 한다. 성공이 보장되지 않았던 시간, 불안과 기대가 뒤섞였던 날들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던 기억이 자연스럽게 겹쳐진다. 그 순간 흘린 눈물은 슬픔이나 외로움이 아닌 지금의 자리에 오기까지 버텨온 자신에 대한 감사와 다짐의 눈물이었다. 이 장면은 촬영 현장에 있던 제작진들마저 숙연하게 만들었다는 후문이다. 어린 나이에도 완성된 독립과 책임감. 나 혼자 산다를 통해 드러난 김다현은 매우 성숙한 모습을 보여준다. 집안일을 스스로 처리하고 식사를 준비하며 자신의 생활 리듬을 직접 관리하는 모습에서는 또래를 뛰어넘는 책임감이 느껴진다. 김다현의 검소한 생활은 결핍 때문이 아니라 스스로를 잊지 않기 위한 선택이다. 어렵던 시절을 기억하고 노력의 가치를 되새기기 위한 하나의 다짐이자 생활 철학인 셈이다. 그녀에게 단순함은 불편함이 아니라 마음을 다잡는 힘이다. 화려한 연예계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 원동력이 바로 여기에 있다. 현실 속 신데렐라. 그러나 변하지 않은 마음. 김다현의 이야기는 마치 현실 속 신데렐라를 떠올리게 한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았고 재능과 끈기로 자신의 자리를 만들어냈다. 하지만 성공 이후에도 그녀는 여전히 소박하고 진솔한 마음을 간직하고 있다. 나 혼자 산다에서의 김다현은 단순한 인기 스타가 아니라 꿈을 향해 묵묵히 걸어온 한 소녀의 성장 기록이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예능을 넘어 꿈을 꾸는 많은 이들에게 조용하지만 깊은 울림을 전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방송을 통해 시청자들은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김다현의 진짜 얼굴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모습은 톱스타라는 타이틀보다 더 빛나는 진심으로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김다현의 나 혼자 산다 출연은 단순한 예능 출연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동안 무대 위에서 완벽한 모습으로만 비춰졌던 그녀가 이번 방송을 통해 처음으로 자신의 가장 솔직한 일상과 감정을 드러내기 때문이다. 이는 김다현이라는 아티스트를 가수가 아닌 한 사람으로 이해하게 만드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
특히 어린 나이에 겪어야 했던 경쟁, 부담, 책임감은 그녀를 누구보다 빠르게 성장시켰다. 방송에서 보여질 조용한 아침, 혼자 보내는 밤, 그리고 담담한 일상 속 루틴들은 화려함과는 거리가 멀지만 오히려 그 진정성 때문에 더 큰 공감을 이끌어낼 전망이다. 김다현의 자취 생활은 성공하면 반드시 달라져야 한다는 통념의 정면으로 반기를 든다.